자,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이일 월요일 시장입니다. 자, 금일 이제 추석 연휴가 끝이 나고 나서 첫 번째 매매 날인데, 금일 분석할 이슈 종목은 엑세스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제 한 몇 주 전에 이제 엑세스바이오 종목을 한번 분석을 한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오늘 상한가 안착을 하면서 어, 다시 한번 지금 자리에 대해서 어, 몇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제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그때 한번 복습을 해본다면, 이 종목은 이제 코로나 관련 섹터로 조금 엮여 있습니다. 맞죠? 여기 보시면 엑세스바이오가 이제 코로나 관련 섹터로 조금 엮여 있고, 어, 호주 진단업체, 호주 진단업체 쪽이랑 항원 진단 키트 판매를 위한 뭐 파트너십 체결을 했다, 뭐 요런 뉴스도 조금 있었고, 어, 브라질 쪽이랑 이제 긴급 사용 승인 뭐 요런 모멘텀도 조금 있었고요. 어쨌든 코로나 쪽으로 이제 연관이 되면서 여기 오천 원부터 시작을 해서 육만 원까지 벌써 이제 뭐 열 배 넘게 이렇게 올라갔죠. 근데 올라갈 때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특징은 여기 녹색선 오일 이평선을 타고 올라갔다. 여기 보시면 상승을 할 때 여기 오일 이평선을 타고 올라가는 급등주 패턴으로 이렇게 올라갔다. 급등주 패턴입니다. 맞죠? 자, 체크포인트. 급등주, 급등주 패턴 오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쭉 이렇게 올라갔다. 그리고 한번, 어, 투매가 나왔고요. 자, 여기서 한번 체크를 해볼 패턴이 코로나십구 테마주 중에서 갑자기 뭐 임상 승인 이상, 삼상 효과가 좋았다라든지 긴급 사용 승인이 떨어졌다는 뉴스가 나온다든지 이런 뉴스가 나왔을 때 급격히 주가 상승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조금 비슷한 차트가 여기 보시면요. 여기 오일 이평선, 뭐 신풍제약 이런 애들도 치료제 쪽, 뭐 피라믹스정, 뭐 여기 재료가 많아요. 구충제, 뭐 말라리아, 뭐 요런 요런 예, 과거 이제 에볼라 치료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코로나십구 테마주로 편입을 했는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삼만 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십오만 원까지 이제 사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올 때 여기 오일 이평선 기준으로 이렇게 쭉 올라왔다는 거죠. 맞죠? 예, 급격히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아니라 코로나 테마 섹터들 거의 뭐 한 세 배, 다섯 배까지 올라가는 패턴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오일 이평선 타고 올라간 애들은 여기 고점에서 이제 투매가 한번 나옵니다. 투매. 투매가 한번 나오고 반등이 나오거나 아니면 투매가 한번 나오고 옆으로 횡보를 하다가 여기 전고점까지 올라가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런 패턴들이. 맞죠? 여기 전고점까지 다시 올라가는 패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하다가 다시 전고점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이런 식으로. 뭐 신풍제약뿐만이 아니라 뭐 국제약품 뭐 이런 애들도 갑자기 모멘텀이 발동이 되면서 올라갔다가 이제 투매가 한번 나오고 조정받다가 다시 전고점까지, 여기가 이제 전고점이죠. 전고점까지 올라가는 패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신풍제약, 뭐 신일제약, 뭐 이런 애들 오일 이평선 타고 올라가다가 이제 옆으로 횡보를 하다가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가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 자체가 제가 이제 한 일주일 전쯤이었나요? 요날 제가 한번 특이사항이 있으면 말씀드린다 했는데, 자, 똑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급격히 상승세가 나오고 나서 이제 조정이 한번 나왔는데, 역시나 이제 이십일선에서 반등 한번 정도는 나와줍니다. 워낙에 크게 올랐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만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다가 엑세스바이오가 이제 옆으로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엑세스바이오 옆으로 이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여기 이십일선 위에서 한번 나올 자리였는데 일부러 뺍니다. 한번 빼고 나서 살리고 한번 반등이 나오고 나서 조정, 조정, 여기 오일선 위에서 오늘 갭 상승. 이제 오늘 올라간 이유는 여기 보시면 엑세스바이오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미국 승인에 이십오 퍼센트 반등이 나왔다. 뭐 이런 똑같은 뉴스로 계속 울거먹습니다. 자, 그러면 엑세스바이오 한번 잘 볼게요. 지금 똑같은 패턴 아닙니까? 올라가고 나서 조정 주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다시 전고점까지 치고 가려고 하는 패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거든요. 요렇게 한번 흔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일주일 흔들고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사만 원이나 사만 오천 원, 오만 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요 자리가 이제 상당히 중요한 자리죠. 요 자리 이제 시월 육일, 시월 육일입니다. 시월 육일 날 뉴스가 하나 뜨면서 한 이십 퍼센트가, 이십 퍼센트 넘게 거의 상한가까지 여기 보시면 종가를 보세요. 종가가 이십일 퍼센트고 고가가 이십구 점 팔오 퍼센트 보이시죠? 거의 상한가까지 찍고 나서 윗꼬리를 달아줬거든요. 그리고 나서 하루 이틀 조정 주고 십일선과 오일선 이탈 없이 갭 상승으로 뛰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윗꼬리에서 잡은 사람 어느 정도 털렸을 거고, 여기에서 잡은 사람들, 여기에서 좀 잡은 사람들도 조금 조정을 줘버리니까 못내 못 참고 판 사람들은 오늘 이 상승을 놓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갭 상승으로 뛰어버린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T자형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일 차 보시면 여기 선을 그어 보시면 여기가 저항대 삼만 오천 원이 조금 더 낮게 잡아도 되긴 한데 삼만 오천 원이 저항대, 그리고 이만 육천 원대가 지지선, 지지와 저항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T자형 상한가이기 때문에 한 사만 원 정도까지는 그래도 내일 시장이나 모레 시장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자리지 않나, 뭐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서 잡으신 분들, 평균 매수 단가가 삼만 오천 원이다 하시는 분들은 일부 수익을 실현을 하시고 어, 오늘 저점 손절가 잡으시면 되겠죠. 일단 평균 매수 단가가 내가 조금 낮다, 삼만 삼천 원, 삼만 이천 원이다. 그럼 매수가 손절가 손절가 설정하고 추가적으로 이제 일부 물량을 수익을 실현한 뒤 사만 원이나 사만 오천 원까지 한번 노려보는 전략을 짜보시고요. 나는 이제 저번 주에 잡았습니다. 요때 요때 눌림목 자리에서 잡으신 분들은 역시나 수익 일부 실현을 하고 남은 물량은 사만 원까지 조금 들고 가보는 패턴, 아니면 난 좀 더 길게 끌고 가보고 싶다라면 사만 오천 원이나 오만 원까지 끌고 가는데 조금씩 수익은 실현을 하시면서 들고 가는 게 더 좋을 듯 싶습니다. 좀 흔드는 구간이 나오긴 했는데 내일 자리는 일단 어쨌든 분봉 한번 볼게요. 지금 이십 퍼센트 넘는 자리 <clears throat> 이십이 퍼센트 위에서 거래가 상당히 많이 터졌죠. 거래가 천만 주 가까이 터졌습니다. 그러면 일부 손바뀜 현상이 나오거나 손바뀜이냐 아니면 물량 넘기기냐, 여기서 이제 세력들의 손바뀜 현상인지 아니면 물량 떠넘기, 떠넘기기인지, 여기서 세력들이 개인들한테 물량을 다 떠넘겼더라면 내일 윗꼬리 달고 조금 빠질 겁니다. 손바뀜 현상이라면 내일 갭이 뜰 수도 있겠죠. 근데 요거는 내일 뚜껑을 열어봐야 확인이 되는 부분이니까요. 어, 신규 접근을 하신다면 여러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방향성에 대해서. 신규 접근을 한다면 내일 살짝 밀어줄 때 손절가 삼만 이천 원 정도 잡고 밀어줄 때 공략을 해서 뭐 삼만 오천 원 위로 올라온다, 사만 원이라든지 요때 이제 분할로 수익을 실현을 하는 거고, 갭이 떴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보유자분들의 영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엑세스바이오는 패턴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상승 신풍제약이랑 조금 비슷한데 폭락하고 나서 횡보하고 나서 다시 전고점까지 치고 가는 패턴이다. 이게 뭐 물론 육만 원까지 가고 뭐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지금 같은 자리에서는 일부 물량을 실현을 해놓고 감당 물량으로 수익 극대화를 하는 전략이 좋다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참고 삼으실 종목이 뭐 신풍제약이라든지 뭐 국제약품, 뭐 신신제약, 신일제약 이런 종목들이 있으시니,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어, 대응 한번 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엑세스바이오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